안녕하세요, 어린달입니다. 오늘은 이 검은 색깔 실과 칠호 코바늘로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만들어 보러 가실까요? 우선 매직링을 만들어서 묶어주고 사슬 열 개, 하고 사슬 두 개, 열 번째 사슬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사슬에 짧은뜨기를 해서 제일 첫 번째 사슬까지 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사슬, 첫 번째 사슬에 한 번 했는데 두 개를 더 해줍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사슬에는 짧은뜨기가 총 세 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다시 열 번째 사슬까지 한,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첫 번째 했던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. 사슬 두 개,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살짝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여덟 개 해줍니다. 짧은뜨기 두 개씩 세 코 세 개 해줍니다. 또 짧은뜨기 하나씩 여덟 개 해줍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. 그리고 빼뜨기 했던 코에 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줍니다. 그 다음 사슬코에 빼뜨기, 또 사슬 두 개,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두 개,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. 그리고 또 짧은뜨기 하나씩 여덟 개를 해줍니다. 그리고 짧은뜨기 한 코에 두 개씩 총 여섯 개 해줍니다. 그리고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여덟 개 해줍니다.
그리고 한 코에 한 개, 짧은뜨기 두 개씩 세 개 해줍니다. 그리고 빼뜨기 했던 코에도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. 사슬에 빼뜨기, 사슬 두 개, 이제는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두, 어, 사, 오 단을 해줄 거예요. 사, 오 단을 짧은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사슬 코에, 사슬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 코에 빼뜨기, 그리고 사슬 세 개 하고 한 코를 더 사슬 하나 더 해줍니다. 총 사슬 네 개를 해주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한 개를 긴뜨기, 그리고 사슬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한 개 긴뜨기 하나, 그리고 사슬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한 개 긴뜨기 하나. 이렇게 육 단부터 십팔 단까지 총 열세 단을 이런 식으로 더 해주면 됩니다.
하고 여기 사슬을 네 개를 만들었었잖아요. 여기 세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면 됩니다. 빼뜨기를 해주고요. 똑같이 사슬 네 개. 한 코 건너뛰고 여기 기둥, 여기 기둥에다가 기둥 있는 코에다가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 하나, 똑같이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모양이 점점 쌓이게 됩니다. 이렇게 십팔 단까지 만들면 돼요. 사슬 하나고 사슬 세 번째 빼뜨기 하고요. 이제 십구 단은 사슬 두 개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를 해줍니다. 이렇게 십구, 이십 단을 해주면 됩니다. 한 코에 한 개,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사슬코에 빼뜨기 해주고요. 사슬 하나 만들고 마무리해줍니다. 그리고 이 실은 돗바늘로 정리를 해줍니다.
이렇게 하면은 핸드폰이 들어갈 만큼의 크기가 됩니다. 이제 이거에 걸어줄 끈을 만들어줄 건데 그 끈은 어, 이중사슬로 만들어줄 겁니다. 이중사슬은 두, 그, 두 줄이어야 돼서 방금 전에 만들었던 그 앞에 실과 뒤에 실을 이용해서 만들어줄 겁니다. 실을 매직링에서 우선 묶어줍니다. 근데 가방 끈을 만들기 때문에 조금 길게 남겨두고 매직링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묶어주고요. 다른 실 하나를 잡고 어떻게 잡아야 되지? 앞으로 걸고 이렇게 앞으로 걸고 빼뜨기, 앞에 걸고 빼뜨기, 앞에 걸고 빼뜨기, 앞에 걸고 빼뜨기, 앞에 걸고 빼뜨기, 그래서 빼뜨기, 이렇게 반복을 해줍니다. 두 개를 같이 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
이렇게 하고 실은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하고 이거를 고리에다가 넣어줍니다. 그리고 두 개는 동시에 넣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덧바늘 해서 실 마무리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고리를 만들 거예요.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해주었고요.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끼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달아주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핸드폰 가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쫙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